누구세요?
나야. 문 열어. 뭐야, 상혁이야? 문 밖에서 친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원래 좀 이상한 녀석이긴 하지만 이렇게 늦은 시간 갑작스레 찾아온 건 처음이었다. 아, 뭐야. 올 거면 전화 먼저 하지 그랬어. 근데 지금... 내 말이 끝나기도 전에 녀석은 문을 벌컥 열어 들어와서는 냅다 내 멱살을 잡아 집 안으로 내던졌다. 어딨어? 상혁은 한 손에 칼을 쥐고 있었다. 녀석이 왜 그러는지 알지 못했던 나는 당황하면서도 침착하게 대답했다. 잠깐, 잠깐만. 일단 그거부터 내려놓고 얘기해. 상혁아, 칼 내려놓고 천천히 말해봐. 지금 찾고 있는 게 뭔데? 애초부터 정서적으로 많이 불안했던 녀석이므로 상황 파악을 위해서 우선 녀석을 조심스레 달래며 물었다. 모른 척 하지 마. 네가 우리 사랑이 빼돌린 거 내가 모를 줄 알았지? 순간 당혹감이 몰려왔지만 다행히 금세 진정할 수 있었다. 난 녀석을 자극하지 않으려 천천히 대답했다. 사랑이? 네가 키우는 강아지 사랑이 말하는 거지? 그래. 우리 사랑이 어떻겠어? 똑바로 말 안 하면 진짜 찔러버린다. 당장이라도 녀석은 내게 달려들 듯 칼을 들이밀며 말했다. 잠깐만. 그거 내려놓고 얘기하라니까. 상혁아, 자, 잘 들어봐. 너 입원 치료 받는 동안 나한테 사랑이 돌봐달라고 했었어. 그치? 사료랑 장난감이랑 이런저런 물건들 전부 다 챙겨와서 나한테 부탁했어. 기억나지? 그래서 내가 이 주 동안 맡아서 돌보다가 삼 일 전에 네가 다시 데려갔어. 고맙다면서 나한테 밥도 샀어. 맞지? 기억나지? 사실이었다. 부모도 친척도 없는 녀석은 병원에 입원한 동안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나뿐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았다. 나도 알아. 근데 그거 우리 사랑이가 아니야. 다른 사람들 다 속여도 내 눈은 못 속여. 그거 사랑이가 아니야. 그냥 똑같이 생긴 다른 강아지라고. 골치가 아파오기 시작했다. 일이 커지기 전 어떻게든 잘 구슬려서 상혁을 진정시켜야 했다.
무슨 소리라는 거야? 사랑이 맞아. 하얀 털의 작은 강아지. 맞잖아. 너 없는 동안 내가 잘 돌보고 있다가 다시 돌려줬다니까. 그날 너도 오랜만에 보더니 더 예뻐졌다면서 좋아했었잖아. 거짓말하지 마. 그건 우리 사랑이가 아니라고. 사랑이는 겁이 많아서 누가 찾아와도 내 품에서 꿈쩍도 하지 못하는 애였어. 이 한심한 나를 믿고 의지하는 유일한 애였다고. 근데 이놈은 아니야. 그리고 눈빛도 달라. 사랑의 눈빛이 아니었어. 솔직히 말해. 그거 우리 사랑이가 아니야. 그렇지? 네가 날 속였잖아. 맞지? 머리가 아프기 시작했다. 상혁아, 잠깐. 잠깐만. 너 약 먹었어? 의사가 준 약 있지? 그거 제대로 챙겨 먹은 거 맞아? 너 그거 빼먹으면 불안증 생기고 또 내 말대로 잘 돌봐줬어? 뭐? 내가 말해준 대로 잘 돌봤냐고. 내가 분명히 말했었지. 사료는 비율에 맞게 잘 섞은 다음 제때 딱 맞춰서 줬어? 사랑이는 예민해서 정확한 시간에만 밥 먹는다고 내가 얘기했지. 물도 오래 떠놓은 걸 안 먹으니까 한 시간마다 물 갈아줘야 한다고 분명 내가 말했는데. 산책은? 산책도 제 시간에 정확하게 시켰어? 하루라도 빼먹으면 사랑이가 엄청 스트레스 받는다고. 또 배변 패드는? 깨끗해도 무조건 주기적으로 갈아주라고 말했지. 잠자리는? 단면은 이틀에 한 번 빨아서 꼭 양지건조해야 한다고 했는데 그거 다 지켰어? 정확하게 딱 맞춰서 지켰냐고. 대답해. 정확하게 다 지켰어? 폭풍처럼 뱉어내는 녀석의 말에 당혹감을 감추기 어려웠다. 내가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자 녀석의 얼굴이 한층 더 싸늘해졌다. 내가 한 말들은 다 기억해? 내가 간식을 어떻게 주라고 했지? 어떤 간식을 언제 어떻게 주라고 했는지 말해. 사랑이는 장이 예민하니까 간식 줄 때 어떻게 줘야 한다고 했지? 어, 그게 제대로 듣지도 않았구나. 간식 제대로 안 챙겨줬지. 아니, 밥은 제때 줬어? 산책은? 배변 패드는? 아예 깔지도 않았지?
그래, 뻔하지. 사랑이 따윈 안중에도 없고 그냥 술이나 마시러 다녔겠지. 상혁아, 그게 아니고 좀 들어봐. 아가리 닥쳐 이 새끼야. 믿고 맡겼는데 그 이쁜 애를 나 몰라라 방치해? 그래서 진짜 사랑이는 어떻겠어? 죽었어? 죽었지. 내가 화낼까봐 어디 가서 비슷하게 생긴 강아지를 사온 거야. 맞지? 그냥 비슷하면 내가 속을 거라 믿으면서. 지능 딸리는 저 새끼는 지 새끼도 몰라보고 실실 웃으면서 속을 거라고 생각했겠지. 상혁아, 그런 거 아니라니까. 난 아가리 닫으라고 했을 텐데. 말문이 탁 막혔다. 분명 녀석은 그날 이것저것 설명해 주었다. 하지만 난 거의 잊어버렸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 애초에 제대로 듣지도 않았다. 그저 고개만 끄덕이며 녀석을 안심시켰을 뿐. 녀석이 입원해 있는 동안 내가 밥을 주든 산책을 시키든 내 행동을 모를 테니 괜찮을 거란 아니란 생각으로 밥을 주는 시늉조차 하지 않았다. 그치? 내 말 맞지? 그래, 역시 그랬어. 그건 사랑이가 아니었어. 어쩐지 이상하더라. 야, 내가 모를 줄 알았지? 그럴 리가. 내가 왜 몰라? 모를 리가 없지. 그래, 애초에 널 믿는 게 아니었어. 내가 우스웠지? 얼마나 비웃었을지 눈에 선해. 근데 이번엔 나도 그냥은 안 넘어가. 감히 나한테 사랑이 대신 가짜를 넘겨줘? 잘 들어. 내가 그 가짜를 어떻게 했는지 알아? 숨통을 끊어버렸어. 이 칼로. 갈기갈기 찢어버렸다고. 그러니까 이제 똑바로 얘기해. 사랑이 어딨어? 진짜 죽였어? 아니면 차에 치였어? 어떻게 되었는지 똑바로 말해. 녀석이 한 짓에 난 이를 악물고 눈을 감았다. 복잡한 감정이 들었지만 지금은 그걸 따질 때가 아니었다. 뭐라고 이야기해야 녀석을 진정시킬 수 있을까?
상혁아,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 우선 그거 좀 내려놓고 얘기해. 사랑이는 무사해. 내가 지금 데려올게. 그러니까 아무 걱정 마. 또 거짓말이지? 이제 네 말 안 믿어. 그리고 이미 들었어. 요즘 강아지 구한다고 여기저기 물어보고 다녔다며? 우리 사랑이 사진 보여주면서 똑같이 생긴 강아지 찾아서 데려갔다며. 아니야? 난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거기까지 들었다면 내가 뭐라고 말해봐야 소용없을 것이다. 이제 어떻게 해야 좋을까? 뭐라도 말해서 상혁을 진정시켜야 했다. 생으로 굶겨버린 거지? 애초부터 사랑이가 죽길 바랬던 거야. 그래, 네가 사랑이를 죽였어. 내가 웃는 모습이 보기 싫었으니까 내가 평생 방구석에 처박혀 살기를 바랬던 거야. 그래, 맞네. 내가 왜 너를 믿었지? 내가 왜 너한테 사랑이를 맡겼을까? 이제 다 필요 없어. 이제 네 말 안 들어. 그냥 다 죽여버릴 거야. 야, 잠깐, 잠깐만! 상혁은 내게 달려들어 칼을 휘둘렀다. 어떻게든 피하려고 몸부림쳤지만 쓰러진 상태로 제대로 피하지 못했다. 녀석의 칼은 내 배에다 깊게 찔러 넣었다. 비명도 나오지 않는 끔찍한 고통에 입만 뻐끔거리다 힘겹게 고개를 들어 상혁을 올려다보았다. 죽어서 사랑이한테 속죄해. 그 불쌍한 게 굶어 죽었을 생각하면 넌 찢어 죽여도 속이 안 풀려. 그냥 거기서 천천히 불쌍하게 죽어. 우리 사랑이를 죽인 짐승만도 못한 새끼는 그게 더 어울리니까. 어떻게든 말을 꺼내고 싶었지만 내 입에서 나오는 건 옅은 신음소리뿐이었다. 녀석은 그대로 밖으로 나갔다. 아저씨, 이 사진 좀 봐주시겠어요? 혹시 이렇게 생긴 강아지 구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생긴 강아지요? 근데 이건 이, 인형이잖아요.
네. 저도 아는데 비슷하게라도 생긴 강아지가 혹시 있나 해서요. 제 친한 친구가 어렸을 때 사고 후유증으로 뇌에 이상이 좀 있는데 이 인형을 진짜 강아지처럼 끔찍하게 아끼거든요. 사료도 챙기고 산책도 시키고 하면서 이번에 큰 수술 받느라 고생할 텐데 다 끝나고 나오면 축하하는 의미에서 이 인형이랑 닮은 진짜 강아지를 선물하려고요. 그때 사고로 가족도 다 잃어서 챙겨줄 사람이라곤 저밖에 없는데 뭔가 의미 있는 선물 해주고 싶거든요. 아이고, 아직 젊은 나이에 그런 일이 좀 안쓰럽죠? 그래서 그런지 계속 신경 써주게 되더라고요. 인형 대신 진짜 강아지를 안겨주면 사랑이가 진짜가 되었다고 신나할 것 같은데 어때요? 혹시 구할 수 있을까요? 녀석이라면 분명히 잘 돌볼 수 있을 거예요.